처음엔 그냥 호기심이었다. 그러다 네가 좋아지고 내 옆에 있는 네가 피해보진 않을까 무서웠다. 그래서 날이 선 말들로 너를 더 상처 주곤 했다.
그냥 그런 X를 이제 좀 정리해야겠다.
그런 마음도 가끔 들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것
제가 안 가리면 되죠. 제가 맞춰가면 되죠.
새로운 사람들이 더 궁금해요, 이제.
내가 너 좋아하는 거 너만 빼고 다 알아. 진짜 딱 너만 빼고.
택배예요?
각자의 선물 상자가 있어요. 이름이 다 적혀 있는데.
좋아하는 건 맞고 너랑 사귀었던 건 알 바 없고. 나 너 좋아해. 알아. 남친 있는 것도 알고 그만해야 되는 것도 알아. 그래도 내가 어떻게 해야 날 좀. 너무 늦었어? 아니면 그냥 늦지 않았어도 나는 아니야?